상가는 좀 더 기다리세요.
저는 9번 상가를 하나 관심 있게 보고 있거든요.
예, 좀 더 기다리라고. 더 찾아봐. 왜 그러냐면 앞으로 상가는요, 커피숍 할 만한 자리 막 널렸습니다. 이제 커피숍 할 만한 자리 같은 최고의 자리야. 널렸다고. 올 하반기 내년 초 되면요, 막 너무 많아갖고.
왜요? 경기가 안 좋았어요?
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망가지고 있잖아요. 장사되는 상가 있어요 지금? 이런 얘기를 하면 사실은 안 좋은 거지만 경매 입장에서 보면 유사 이래 첫 호황이 와요.
근데 아파트 값은 너무 천정부지게 자꾸 오르니까요.
아파트 값이 오르는 거는 돈이 갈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쟁여놓는 거야. 쟁여놓으면 돈을 어디다 투자하시겠어요 지금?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다 아파트로 가는 거예요. 다 돈이. 돈은 지금 얼마 있다고 그러더라? 1000조인가? 예? 돈이요. 그 많은 돈이 지금 갈 데가 없어. 어디로 가? 그러니까 제일 안전한 주거용 아파트 때려서 사놓는 거야. 왜? 지금 잡어? 잡으려면 잡어. 엊그저께 규제 나왔는데 지금 또 오르고 난리 났어. 왜 그래? 전세 대책을 같이 안 해가지고 전세가 없어 이제. 그러니 전세가가 폭등할 거 아니야. 전세가가 폭등하면 매매가는 또, 전세가는 폭등하고 매매가는 떨어지고 이래요? 그러니 부동산 대책이 또 나와야 돼. 돈이 갈 데가 없어요. 그 많은 돈이. 더군다나 우리나라는 다른 외국에 비해서 코로나를 잘 잡고 있잖아 지금. 우리나라 같은 데가 있어요? 없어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공장이나 이런 좀 건설적인 데로 돈이 가야 되는데 돈이 글로 갈 수 있나? 없지. 그러니 부동산 가격은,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. 부동산 가격 안 떨어진다고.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이 떨어졌을 때 지금 저 이제 상가는요, 널렸어 이제 막 상가는. 그러니까 지금 사면, 상가를 지금 사면 손해지. 앞으로도 한 20, 30% 더 떨어져. 그러니까 올 하반기나 내년 초 되면요, 정말로 막 커피숍 할 만한 자리들, 1층 상가들 막 나와. 그럼 지금 사는 건 손해지. 네, 좀 기다려야지.